안녕하세요. 몸신 한의사 한진우입니다. 오늘은 우리의 소중한 눈, 눈 건강을 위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왜 시력이 나빠지고 어떻게 하면 더 나빠지지 않고 눈의 피로를 없앨 수 있으며 시력이 향상되는 기대까지 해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요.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뭐 저희 세대부터 지금 세대까지 점점 시력이 나빠지는 연령은 낮아지고 있죠. 제가 초등학교 때 안경을 쓰기 시작했는데요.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, 삼 학년 때는 저희 반에 안경 쓴 사람이 두 명 정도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저를 부를 때 안경 이렇게 불렀거든요. 왜냐하면 한 반에 안경 쓴 사람이 한두 명밖에 없었기 때문에 안경 이렇게 불렀었죠. 그런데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? 아주 어린 친구들도 안경을 많이 쓰고 있죠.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린아이들이 눈이 나빠지는 이유, 그 첫 번째는요, 책이라고 볼 수 있죠. 책이라는 것이 가까이 보지 멀리 보지는 않잖아요. 그 다음에 또 요즘 영상, 안타깝습니다만 요즘 두세 살, 서너 살짜리 아이들도 유모차에서 영상을 보더라고요. 그 화면들이 그리 크지 않죠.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정도인데 이거를 보려면 어떻게 가까이 볼 수밖에 없죠. 그러니까 먼 곳을 많이 보지 않는 것, 이것이 이제 어린 아이들이 눈이 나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. 또 어두운 곳에서도 화면을 보겠죠. 그것도 눈 건강에 아주 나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나쁜 눈에, 눈 건강에 나쁜 행동들은 많이 하면서 대자연, 그러니까 멀리를 본다든지 이렇게 눈에 도움되는 또 행위들은 하지 않기 때문에 어린아이들 눈 건강이 나빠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성인들의 경우 눈이 나빠지는 이유는 역시 화면을 많이 보는 눈을 과로시키는 것, 그 외에 또 이 자외선 차단을 충분히 하지 않는 것, 그러니까 야외 활동을 할 때 선글라스나 고글 같은 것을 사용하지 않는 것인데요. 눈을 건조하게 만들고 자외선을 많이 봄으로 해서 이제 백내장이 올 수 있는, 우리 수정체가 단백질이기 때문에 자외선이라든지 자극에 단백질 변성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눈이 혼탁해지고 시력도 안 좋아지고 노안이 온다든지 이런 가능성이 높습니다. 어린아이와 성인 모두 눈이 나빠질 수 있는 원인 중에 하나는 과도하게 눈을 비비거나 만지는 것입니다. 눈은 너무나 약한 기관이기 때문에 살짝 작은 충격에도 손상되기가 쉽습니다. 손상이 염증이죠. 이 염증이 반복되다 보면 영구적인 어떤 손상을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눈을 심하게 누른다든지, 눈이 답답하다고 해서 막 누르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눈 마사지 한다고 막 누르는 분들이 있는데, 제가 눈 마사지 할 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안구 있는 데는 가급적이면 손도 대지 마라. 손을 댈 때는 그냥 올려만 놓으시라, 이렇게 말하죠. 제일 안 좋은 게 이 비비는 거. 이 눈꺼풀이 옆으로 받는 힘에 굉장히 취약합니다. 눈꺼풀이 계속 위아래로 움직이는 구조잖아요. 그래서 위아래로는 자극에 어느 정도 내성이 있는데 이 옆으로 자극 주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취약하니까 습관적으로 눈을 이렇게 옆으로 비비는 분들은 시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눈을 강하게 누르지 말라는 이유는요, 어떤 영상에 보면 이것을 촬영한 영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강하게 눌렀을 때 거의 풍선, 물풍선 같이 꿀렁거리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 눈은 뭐 뒤쪽에는 약간 강한 조직이지만 이 앞쪽에는 거의 연한 조직이죠. 빛이 투과될 정도로 연한 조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빛을 감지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렇게 연한 조직으로 쌓여 있고 그 안에는 안방수라는 물로 꽉 차 있습니다. 그래서 물풍선이나 유사해요. 그래서 이렇게 누르는 것은 절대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그러면 오늘 말씀드릴 운동을 통해서 시력 교정이 가능한 것인가? 이 운동을 창시한 분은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. 이분이 마츠자키 뭐 이학 박사님이라고 하는데 천구백삼십 년에 일본에서 태어나신 분이고, 그 시절에는 이제 그 라식, 라섹이라든지 레이저, 뭐 렌즈 삽입술 이런 거는 전혀 없던 시절이죠. 본인이 영 점 삼의 시력이었는데 일 점 오까지 개선됐다고 이제 본인의 체험을 이야기하는데요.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다른 영상들이나 그 영상에 달린 댓글들도 이렇게 봤는데요. 안과 의사 선생님들은 절대 근시는 개선될 수가 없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런데 이제 몇몇 개인이 체험한 바는 있는 걸로 생각이 돼요. 이 마츠자키 박사님도 그런 경우가 아니었나 생각을 하는데, 댓글들을 보니까 군에 입대를 해서 훈련을 받다가 안경이 깨졌는데 사 주가 지나서야 이제 집에 연락을 하게 됐고, 그로부터 이 주 후에 안경이 훈련소에 도착해서 육 주간 안경 없이 지냈더니, 아, 나중에는 이 차트라든지 피피티 그게 다 보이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체험을 올린 분들도 있었고, 실제로 이걸 했더니 시력이 좋아지는 모르겠지만 눈의 피로는 확실히 줄었다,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, 제 견해는 시력이 더 나빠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목적을 달성한다면 그것도 이 운동법의 어떤 장점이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따라서 여러분들 중에 이 운동을 해서 시력이 좋아지는 분이 계시다면 다행이죠. 그런데 모두가 좋아지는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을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. 하지만 부가적으로 눈의 피로가 향상되고 시력 감퇴를 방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운동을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마츠잡기 운동법을 어, 간략하게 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그 첫 번째는요, 어, 손을 깨끗이 씻으셔야 돼요. 이거 눈 비비는, 그러니까 마사지하는 동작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안경이나 렌즈를 빼셔야 됩니다. 마츠잡기 시력 향상 운동법, 그 첫 번째는요, 원근 훈련입니다. 눈 건강할 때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. 초점 운동이라고 해서 손가락을 앞에 놓고 멀리 초점을 맞췄다가 다시 손가락에, 가까운 손가락에 초점을 맞췄다가 또 먼 곳에 초점을 맞췄다가 가까운 손가락에 초점을 맞추는 걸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이 마츠잡기 운동법에서는 이, 이 훈련을 어떻게 하냐, 약 삼십 센티미터 앞에 손가락을 놓고요, 눈 가운데로 계속 이 손가락을, 어, 가까이 가져옵니다. 눈이 모이죠. 사시같이 모이었다가 다시 삼십 센티미터까지 천천히 멀리 떨어준 이런 운동을 반복해 주는 것입니다. 어, 원근을 맞추는 이 근육을 향상시키고 훈련시키는 이런 운동법입니다. 이 다음에는 이 안구를 움직이는 근육을 훈련하는 방법인데요. 이것은 우리 눈 앞에 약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앞에 손가락을 놓고 두 눈으로 같이 봅니다. 그래서 위로 올려서 고개는 움직이지 말고 눈만 움직여서 안 보이지 않, 저, 직전까지 올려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것을 천천히 내려서 또 고개는 내리지 않고 눈에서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 내려주고, 이 동작에서 이 끝에 올린 다음에 이 양쪽 오른쪽 끝까지, 그래서 왼쪽 눈에서 이 손가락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움직이고, 천천히 가운데로 왔다가 다시 왼쪽으로 움직이고, 그 다음에 이걸 가운데에서 좌우로 또 움직여주고, 그것을 밑으로 내린 다음에 좌우로 움직여주는 이런 운동을 반복해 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눈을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 이 운동을 하는 건데요. 저희가 이전에 눈 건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 때도 눈을 감은 상태에서 상하 좌우, 그 다음에 원을 그리고 반대로 원을 그리는 이 운동을 권해드렸죠. 어, 그것과 어떤 같은 맥락입니다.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은 제가 말씀드린 운동과 거의 이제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눈 마사지 하는 방법인데요. 눈 알이 아닙니다. 눈 주변에 이 안와라고 하는 우리 그 두개골에 뼈가 구멍이 난 부분이 있어요. 그 테두리를 이렇게, 어, 엄지손가락으로 바깥으로 밀어주고, 그 다음에 검지손가락으로 안쪽으로 당겨주고, 또 반대로 바깥쪽으로 밀어주고, 또 검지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당겨주고, 이런 운동을 반복해 주는 것인데요. 그 나는 몸신이다의 어떤 눈 마사지 전문가로 나오신 분도 이 유사한 마사지법을 시력이 향상되는 운동법으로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. 그분은 또 이 눈 밑에도 이렇게 해주고 또 안으로 당겨주고, 또 눈 밑에도 이렇게 당겨주고 당겨주고, 그 정명혈이라는 혈자리 있죠. 여기 양쪽을 꼭 눌러주고. 예. 그래서 이런 운동들. 그러니까 이 마츠자키 운동법이 그 선생님이 뭐 이렇게 체계적으로 분류는 해놨지만 우리 주변에서 눈 건강을 위해서 하는 운동들이 혼재되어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마츠자키 운동법에 이제 숫자판을 이용한 훈련법이 있는데요. 일부터 십오까지 쭉 이렇게 나열을 해놓고, 처음에는 두 눈으로 두 개의 숫자만 보고, 그 다음에 세 개의 숫자를 보고, 네 개의 숫자를 보고, 그러니까 시야를 넓혀가는 거죠. 그 다음에 오른쪽 끝에서 두 개의 숫자, 세 개의 숫자, 네 개의 숫자, 그 다음에 가운데로 내려와서 또 똑같은 운동법을 반복해 주는 것, 어, 이런 숫자판 보는 운동법까지가 이제 마츠자키 운동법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이렇게 눈 초점을, 어, 운동하는 운동법, 그 다음에 상하 좌우 운동법, 그 다음에 눈 마사지, 눈 주변이죠. 눈 주변, 눈을 누르는 게 아닙니다. 눈 주변 마사지, 그 다음에 숫자판을 위-, 이용한 방법. 아, 또, 또 한 가지는 이 명암 적응법인데요. 눈 앞에 스탠드 같은 것을 놓고 불을, 실내 불을 전부 껐다가, 그 다음에 스탠드를 켰다가 또 끄기를 반복해서 명암에 순응하는 이런 훈련도 이제 마츠자키 운동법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
오늘 이 마스잡기 운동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이 다시 한번 부가 설명을 드리면 이걸 하고 눈의 피로가 매우 향상됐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 제가 그 영상들의 댓글들 이렇게 면밀히 살펴보니까 시력이 좋아지는 거는 개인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좋아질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전문가분들도 많이 계셨는데요. 하여튼 더 이상 악화되지 않고 눈의 피로가 없어지는 것만 해도 이 운동을 하루에 몇 분 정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는가. 그리고 숫자판이라든지 명암 훈련을 제외하고는 제가 기존에 안구 건강을 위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과 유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가 올렸던 안구 건강법, 또 눈 주변 혈자리 지압법도 같이 참고해서 운동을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지금까지 몸신 한의사 한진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